그 볼펜으로 그냥 한 거야.
아니네.
너구리 포크, 너구리 포크.
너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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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구리.
아, 부셔. 야, 후레쉬 켜.
현이 한 개도 틀리면 안 돼? 너구리 포크 너구리 포크.
너 후레쉬 켰지? 후레쉬 켰네? 나 후레쉬 켠지 몰랐는데? 형은 상면 닌텐도 줘. 하영이한테 찍어달라.
잠깐만, 그거 찍고 있어봐.
현이도 좀 찍어주라.
응. 뭘 찍고 있나요?
자, 이거 이거 누르면 시작하는 거 알지? 자,
자, 이거.
자, 너구리 포크, 너구리 포크.
너구리 포크.
혜원아, 내 수출에 그런 거 적는 거 아니라고 했다? <laughs> 지우세요.
이렇게 되면 돼? 지우개 없어?
있어. 그냥 뭐해?
언니가 몰라도 되는 거.
맞아. 언니가 몰라도 되는 거. 이건 읽지 마.
배. 계속 하고 있어.
알겠어, 잠시만.
연애 있잖아. 막 이런 거 있지. 배우 황희연.
뭔데?
뭐래? 뭐 만들게요. 종이에 배우 황희연. 뭐 홍정민도 끼울까? 이효지도 끼울까 이러면. 아, 편집해야 돼 이러면. 뭐래? 배우? 이름이 배우야?
아니, 이거는 뭐래.
신경 꺼요.
신경 끄세요.
신경 꺼.
뭘 안 넣어드리죠?
맞아, 맞아. 우리 놀이하는 건데, 그치?
응. 혜원이 안 틀렸지?
난 책 보고 있는데.
혜연아, 쟤 거꾸로 드는 거 아니야, 지금?
어, oh, sorry.
혜연아, 지금도 거꾸로인데.
어?
원래 이렇게 들어야 돼. <laughs>
근데 이렇게 드는 게 더 좋아.
우리 계속 뒤닦아. 나 쌤한테 다
혜원이 안 틀렸지?
응.
여기다 일, 이 화.
우리 엄마 집.
혜연아, 이거 안 찍어도 되겠?